못한 갑자기 생각이 처음 시작하는데 빡 드는 거예요.
식사요?
네? 시스타.
어?
시스타! 시스타!
아, 시스타 할 때
시스타! 시스타! Shake it! 시스타!
무슨 생각?
아니요. <laughs> 원래 어제 그제는 정말 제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했거든요. 근데 오늘 아버지가 오신 거예요. 갑자기 옷을 딱 걸고 딱 나오는데 아버지 얼굴 빡 생각나는데 와, 큰일 났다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와,
그거 아십니까? 아버지가 내가 아무리 나이가 들어도 아버지에겐 아들일 뿐입니다.
그 아들이 이러고 있잖아요.
이 40살의 이 여장도 아버지에게는 너무 귀여운 재롱으로 보이는 겁니다.
아버님의 마음으로, 아빠의 마음으로.
그럼요. 그럼요. 저는 제 아들이 40살 돼서 시스타를 해도 아.
진짜 정말로요.